Resto nelle vene, suoni che ci tengono insieme. Tu prendi battiti e parole, tu vedi un solo cuore.
안녕하십니까, 레쏘입니다. 며칠 좀 쉬고 비무대회 영상 끝으로 마지막 인사 드리려고 했었는데요. 사건 제보가 또 들어와 가지고 공론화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급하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전 영상 신규 유저들의 킬러인 오금 비매 패밀리 형님 건은 지금 그래도 많은 형님들의 도움으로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다고 연락을 받았네요. 수고하셨습니다, 형님들.
꿈을 키워가. 골목길을 걸으며 만난 나의 꿈들, 길 잃은 내 영혼을 다시 잡아줘.
퀘스트를 하려면요, 무조건 피케이맵에서 해야 되는데요. 이런 식으로 아무 때나 공격을 받습니다. 뭐 룰이 그런 거니까 그러려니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어, 저 레쏘도 기분 나쁜 건 절대 아닙니다. 다시 정비해 갖고 가서 싸우면 되는 거죠 뭐.
이 길의 끝에서 나를 찾을 거야. 스쳐가는 사람들 속에 난 혼자 흩어진 나의 기억들을 찾아 거친 숨소리로 나를 증명하리라. 펼쳐진 세상을 내 손 안에 잡을 거야. 별빛 아래서 난 새로운 꿈을 꾸지. 어제와 다른 오늘을 맞이하니 이 도시는 나에게 무궁한 무대. 내 목소리로 채워가는 이 밤. 가로등 아래서 다짐하지 또 포기하지 않아. 끈끈한 나의 정신. 언젠가 이 거리를 전부 비출 거야. 이 길의 끝에서 나를 찾을 거야.
제가 도항 장비를 다 팔아서 지금 버틸 수가 없습니다. 어쩔 수 없이 문주 태성 형님에게 반지쌍을 빌리고 만반의 준비를 다시 해서 갔지만 그분은 없더라고요. 노는 거 좋아해가지고 긴말해서 놀자고 했는데도 답을 안 주시더라고요. 반지 빌리러 갔을 때 이상한 낌새가 있었어요. 그 신규분한테 제가 캐물었더니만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. 자, 오늘의 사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공개 수배합니다.
그러면 안 돼.
영상 보신 바와 같이 전혀 상관없는 분이 문파 문주 캐릭인 태성 캐릭을 자기 캐릭이라고 사칭을 하고 댕기고 그 신규분에게 아이템 거래를 시도하려고 하는 장면이 저한테 포착이 되었습니다. 그 템이 싸던 안 싸던 사칭은 일단 큰 중범죄입니다, 형님. 상대방에 따라서 형사처벌 및 법적인 고소까지도 진행될 수 있고요. 이런 리니지 게임이라는 게임에서는 이런 일이 진짜 허다하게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. 문주인 태성 형님은 엄청 화가 나셔 있는데 진짜 더 큰일로 번지기 전에 영상 보시면 심각성을 깨달으시고 당장 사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아마추어다 보니 그간 영상이 더 재밌게 만들어주지 못해갖고 너무 죄송스럽고요. 다음 마지막 영상은 비무대회로 찾아뵙겠습니다, 형님들. 그럼 이만.
유튜브 유튜브는 레쏘다 구독 부탁해요. 유튜브 유튜브는 레쏘다 좋아요 부탁해요.